물은 하나님의 천지 창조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창세기 1장 2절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을 나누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누게 하셨습니다. 에덴 동산에도 강이 흘러나와 동산을 적셨습니다. 거기서부터 갈라져서 네 근원이 되었는데 천지 창조의 기본적인 요소가 바로 물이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물은 생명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원망하고 불평하였던 것도 본질적으로는 물 때문이었습니다. 200만 백성들이 이동할 때 그 뜨거운 햇살 밑에서 물이 없다는 것은 죽음을 의미했습니다. 예수님은 따라다니는 반석이 되어 목마른 백성들에게 물을 공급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초막절 마지막 날에 그 군중들의 한가운데 서셔서 말씀하시기를 목마른 자들은 다 내게로 오라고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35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루살렘의 유일한 물의 온천은 기혼샘입니다. 이스라엘은 12월부터 4월까지 비가 오고 그 이후에는 비가 오지 않습니다. 예루살렘은 해발 800m 고지에 있기 때문에 비가 오지 않은 때는 이 물을 공급받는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이 기혼샘에서 물이 흘러나와 그 나머지 기간 동안에 그들의 갈증을 해소해 주었던 것입니다. 솔로몬 왕도 기혼샘에서 안수를 받아 왕이 되었습니다. 저는 지난번 성지순례 때 이 기혼샘에 가서 스스로 물을 떠서 제 머리에 안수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해야 되겠기에 하나님의 그 임재를 간구하면서 안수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강도사님도 또한 그곳에서 스스로 물을 떠서 안수했습니다. 이러한 형식적이고 의미 없는 행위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런 의미 없는 행위를 보시고 우리에게 기름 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혼샘은 예루살렘 성벽 밖에 있습니다. 그래서 전쟁이 나면은 제일 먼저 적군이 하는 일은 샘물을 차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혼샘이 있는 곳은 적들이 알지 못하도록 이렇게 은밀하게 보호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히스기야 왕은 이 앗수르의 침공에 대비해서 그들이 이 물을 막아버릴 것에 대비해서 물길을 예루살렘 안으로 놓았습니다. 이게 바로 기혼샘입니다. 그리고 이 히스기야가 만든 물길을 따라서 이것이 히스기야 터널인데 그 길이가 무려 530m에 달합니다. 저는 이 기혼샘까지 가는 데에 한 직선으로 70m가 되는 곳을 깊이 내려가 가지고 히스기야 터널을 지나는 그런 경험을 하였습니다. 기혼샘에서 깨끗한 물이 솟아나서 이제 이 물이 히스기야 터널을 지나서 실로암 연못까지 연결되어 있는데 이 길을 가는 데는 한 40분 정도 걸립니다. 저는 이 길을 가면서 예수님의 빛 그리고 생명의 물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저는 계속 묵상했습니다. 히스기야 터널을 지나는 가운데에서는 전혀 빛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행 중에서 제일 선두와 제일 말미만 핸드폰으로 빛을 비추고 나머지는 어둠 속에서 정말 깊은 어둠 가운데서 40분 동안 그 길을 가야 했습니다. 제가 생각한 빛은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빛 가운데 창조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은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고 말씀합니다. 천지 만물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창조되었으며 그 분이 바로 빛이며 바로 생명인 것입니다. 이 빛이 비치면은 죽은 자가 살아나며 이 빛이 비치면은 상처들이 치유되며 이 빛이 비치면은 질병 걸린 자가 회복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빛이 어둠 가운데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를 못하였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 빛은 영혼을 비추는 그런 빛입니다. 이 빛은 물리적인 빛이 아니기 때문에 열을 수반하지가 않습니다. 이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들은 다 변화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이 빛을 강력한 가운데에 만났으며 저 또한 그 빛을 만났습니다. 사도 바울 또한 이 빛을 만나고 그의 영적인 눈이 벗겨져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평생을 예수 그리스도가 주신 사명을 따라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빛을 만나야 영의 눈이 뜨여집니다. 이 빛이 나의 영혼을 비춰야 내 안에 있는 어둠의 것이 떠나가게 됩니다. 우리의 삶은 다 어둠과의 싸움입니다. 사단, 마귀, 귀신과의 싸움이 바로 어둠인 것입니다.
이것들을 사람들로 하여금 어둠의 행위를 알게 하고 어둠의 삶을 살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알아야 될 진정한 우리의 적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우리 스스로가 알고 있는 인식의 문제이고 또 무지의 문제이고 자아의 문제인 것입니다. 이걸 빛을 깨닫지 못하는 것 때문에 우리가 그 적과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이 빛이 비춰야 가치관이 변합니다. 그리고 목적이 이끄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간통한 여인을 용서하신 예수님께서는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시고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한다고 말씀합니다. 생명의 빛을 얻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빛을 경험한 사람은 다시 어둠 가운데로 갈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도 교회를 다니고 있지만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신학교를 갔지만은 어둠 가운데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어둠의 실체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 교회에 나온다고 귀신이 바로 떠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둥우리를 깊이 치고 있기 때문에 이 빛의 실체를 알고 생명이 계속해서 역사하고 성령이 내 안에서 역사함으로 어둠이 하나하나 떠나가는 것이에요. 이스라엘로 갔던 우리 선교 일행은 최소한의 빛을 비추며 히스기야 터널을 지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맹아학교에서 이 빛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이 안대로 눈을 가리고 생활하는 한정된 시간 안에서의 시간입니다. 그런데 내가 봤던 길이고 경험했던 것이지만은 안대로 눈을 가리고 그것을 경험한다는 것은 얼마나 답답하고 힘든 일인지 모릅니다. 육신의 눈은 물리적인 실체를 볼 수 없지만 영혼의 실체까지도 볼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육신의 맹인은 영이 더 살아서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중학교 때 읽었던 앙드레 지드의 전원교향곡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이 소설의 주인공 제르트루트는 할머니와 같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할머니가 이제 임종을 맞이하게 되고 이 임종 예배를 위해서 오셨던 그 목사님이 홀로 남은 그 맹인 소녀, 이 소녀를 데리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아내가 좋아할 리가 없죠. 왜 데리고 왔느냐고 하지만은 목사는 아내에게 양해를 구하고 그에게 언어와 그리고 세상에 대해서 잘 가르칩니다. 그리고 어느 날은 베토벤의 교향악 연주회에 그녀와 같이 가게 됩니다. 그날은 베토벤의 6번 교향곡 전원 교향곡이었습니다.
마침 베토벤이 귓병으로 절망이 있을 때에 유한기 아름다운 전원에서의 그 물소리, 새소리, 그 전원의 꽃들, 아름다운 것들을 그려내는 음악이었습니다. 그런 중 제르트루트를 향한 목사의 마음이 처음에는 동정심과 의무감에서 시작하였지만은 결국은 사랑으로 변해갑니다. 이를 알아챈 목사의 아내는 남편과 심히 다투게 되고 결국 그 아이를 다른 집으로 보내게 됩니다. 제르트루트가 결국은 눈을 뜨게 됩니다. 세상의 빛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 순간 자신이 지금까지 사랑이라고 미뤄왔던 것의 진실과 마주하게 되는데, 자기로 인해서 그 목사의 아내가 당했던 그 아픔에 대해서 깨닫게 됩니다. 또한 자신이 사랑했던 사람은 목사라고 생각했는데 눈을 뜨고 보니까 목사의 아들 자크였으면 그를 깨닫게 됩니다. 그가 본 것은 아름다움이 아니라 죄였습니다. 또한 그가 본 것은 근심이었습니다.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의 이름에 죄가 살아난 것입니다. 결국 주인공 제르트루스는 자살함으로 생을 마감합니다. 진짜 눈이 먼 자는 목사인가? 아니면은 제르트루스인가? 저에게 드는 죄의 문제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나가는 근본적인 동기이자 질문인 것입니다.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는 자신을 부인해야 했으며 매일 십자가를 지며 그 길을 가야 했습니다. 저는 히스기야 터널을 지나면서 그것을 경험했습니다. 터널은 갈수록 비좁았고 그리고 천정이 낮았습니다. 여기 이런 부분들은 그래도 괜찮은 부분들입니다. 그런데 어떤 데는 이 무릎 위까지 물이 올라가고 아주 비좁은 그런 곳들을 계속해서 지나야 됐습니다. 처음에는 고개를 숙이다가 허리를 굽혔습니다. 마지막에는 다리를 또 더 굽혀야 됐습니다. 저는 키 큰 것이 자랑이었습니다. 아내가 높은 곳에 있는 것을 무슨 그릇을 내려달라고 하면은 당신이 키 큰 남편 만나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실로암으로 가는 길은 키 큰 것이 짐이 되었습니다. 체격이 큰 것을 자랑했는데 가는 길이 너무 좁아서 어깨를 좁혀야 됐고 결국은 비스듬히 옆길로 걸어야 했습니다. 우리가 자랑하던 것, 우리가 세상에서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실로암 연못으로 가는 길에서는 장애였던 것입니다. 걸을수록 허리도 아팠습니다. 다리도 아팠고 목도 아파왔습니다. 저는 너무 힘들어서 왔던 길로 돌아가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들어선 길은 좁은 길이었습니다. 좁은 길은 둘이 갈 수 없는 길이고 한 번 들어서면은 돌아갈 수 없는 길이었습니다.
저는 이 고통 가운데서 좁은 길과 저의 죄를 묵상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해서 육체의 고통을 당하시고 그리고 홀로 십자가를 지고 가신 것입니다. 이렇게 육체의 고통을 참으며 지나가자 드디어 실로암 연못에 도달했습니다. 예수님 시대의 실로암 연못은 굉장히 큰 곳이었는데요. 비잔틴 시대에 이렇게 조그맣게 성당의 대리석 기둥들이 잠겨있는 물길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은 실로암 못에 물로 이 물을 가지고 태어나면서부터 소경된 자에게 깨끗이 씻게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특이하게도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서 그 흙을 이겨가지고 그 눈을 소경의 눈에 바르고 실로암 못에 갇혀 씻으라고 하신 것입니다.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우리는 그 의미를 하나님이 알기 때문에 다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실로암은 보냄을 받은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다고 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합니다. 우리를 제자 삼기 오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는 이 목적들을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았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했던 그 소경은 부모의 죄 때문에 소경이 된 것도 아니고 자신의 죄 때문에 소경이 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소경이 되었는데 그는 보냄을 받은 자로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가 바로 예수로부터 그 눈고침을 받고 나서 보냄을 받은 자로 유대인들에게 가서 그가 내 눈을 고쳤는데 그가 증인된 삶을 사는데 그게 바로 예수라는 것을 증언하는 자로 보냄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눈 뜬 자는 가는 곳마다 자신이 어떻게 해서 눈을 뜨게 되었는지 그리고 내 눈을 뜨게 해준 이가 누구인지를 증언하였을 것입니다. 그의 마음 가운데 성령의 임하면은 그는 이것을 증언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는 것입니다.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증언자로서의 보냄을 받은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빛이라고 말씀하시고 앞을 보지 못하는 소경을 실로암 연못으로 보내셔서 빛을 주셨습니다. 그 빛을 경험함으로 그 빛을 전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 또한 맹인들입니다. 또한 과거에는 맹인이었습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를 만나기 전에 우리가 맹인이라는 사실도 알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 자신도 세상 살 때는 제가 가장 의롭다고 생각했고 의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얼마나 큰 교만인지 모릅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도 회개의 눈물을 계속 흘리지만은 지금도 제가 죄인이라는 처절한 현실 앞에 서 있는 것을 봅니다. 보이는 것이 진리인 줄 알고 보이는 것을 따라서 우리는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빛으로 오신 예수를 만나고 나서 빛을 경험하였으며 어떻게 해서 눈을 뜨게 되었는지를 만나는 사람마다 증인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것이 바로 사명의 자리이고 보냄의 자리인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눈뜬 소경의 증언을 듣고도 믿지를 않았습니다. 소경의 진술은 우리가 법률적으로 말하면 직접 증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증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그 증거 능력과 또 증언자의 증언을 거부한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아무리 영적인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 만난 이야기를 하고 천국의 이야기를 해도 사람들이 이것을 듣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따뜻하기 때문이에요. 보는 것이 너무 천국보다 좋기 때문이에요. 힘들다고는 하지만 나가보십시오. 마음껏 다 즐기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9장 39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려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우리가 맹인인가 말합니다. 우리가 맹인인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은 죄가 없으려니라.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그래 맞다. 너희가 맹인이다. 우리가 죄인이라고 시인한 순간 우리는 회개하게 됩니다. 주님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바리새인들은 스스로를 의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맹인이었으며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거부함으로 그들의 죄가 그대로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이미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심판을 예수님부터 받은 것입니다. 누가복음 13장 4절과 5절에는 예수님께서 실로암 탑이 무너져 사람들이 죽은 사건을 말씀하시면서 사람들에게 회개를 촉구하십니다. 당시에 일어났던 탑이 무너짐으로 인해서 18명의 다른 사람 죽게 되었는데 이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죄가 많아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엊그제는 인도에서 교통사고로 수천 명이 죽었는데 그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특별히 죄가 많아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은 이와 같이 망하리라는 것입니다. 몇 년 전에 시애틀 타임즈는 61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난 여성 작가 제인 로터의 부고를 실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고를 실은 사람이 제인 로터 본인이었습니다. 그는 삶이란 선물을 받았고 이제 그 선물을 돌려주려 한다면서 남편에게 쓴 유언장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당신을 만난 날은 내 생에 가장 운 좋은 날이었습니다. 우리는 나의 배우자에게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이런 고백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만난 날은 내 생에 가장 운 좋은 날이었습니다. 실로암 연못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던 소경이 보냄을 받은 자로 살아가듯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보냄을 받았습니다. 너희는 요한복음 아니 사도행전 1장 8절에 그러잖아요. 증인된 삶을 살라고 그러잖아요. 어디까지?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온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더라. 너희는 나를 만났으면, 너희가 나를 보았으면, 육적인 인간에서 영적인 인간으로 거듭났으면, 성령이 임하였으면 너희가 내 증인된 삶을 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소경이었는데 예수를 만나 빛을 경험했고 목마름에 지친 인생이 실로암 연못에서 생수를 경험하였다고 증언해야 됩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그 생수를 마시고 증언을 하잖아요. 막 달려가서 내가 그 선지자들이 말한 그 사람을 만났다. 그 사람을 만나보니까 그 사람이 내 살아온 것을 다 알더라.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아, 나도 만나보자. 예수하고 며칠만 머물러 주십시오. 같이 생활하고 나서는 네 증언으로 내가 믿는 것이 아니라 내가 경험하고 믿노라고 말하잖아요. 우리가 평생을 교회에 나와도 빛을 경험하고도 생수를 마시고도 삶에 지쳐서 허덕이며 그리고 증인된 삶을 살지 못하고 살아가는 경우가 우리에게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면서 마지막 설교를 하십니다. 너희는 내 증인이더라. 이 말씀을 따라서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